어우씨, 제법 무겁겠는데? 아, 굴러다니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삼, 사, 십이. 다 실었다니까 가죠. 아, 여기가 지금 뒤에가 공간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겨우 일단 요 벨트라도 하나 걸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카페트는 아닌 것 같고 카매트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가보죠. 여기는 충북 청주시 강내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부직포 롤을 싣고 음성 삼성면으로 갑니다. 무게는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네요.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여기서는 제가 전혀 손을 안 대고 지게차로 다 상차를 했는데, 하차하는 곳은 아, 차에서 제가 요걸 이제 굴려줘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뭐 부직포 롤이라서 아, 좀 가벼울 줄 알고 그냥 간다고 그랬는데 어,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전체 뭐 차에 실는 거로는 별로 안 나가는데 제가 손으로 자꾸 움직이기에는 그래도 꽤 나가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마흔네 개를 실었는데 하나에 그래도 한 사오십 킬로그램 정도씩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굴리고 던지고 하는 거라 들거나 하는 것보단 낫긴 한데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시 사십오 분이고 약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키로수는 칠십 킬로미터가 조금 안 나오네요.
점심 먹고 바로 움직였더니 졸음이 살짝 옵니다. 그래서 오창휴게소 잠깐 들려서 커피만 후다닥 하나 사가지고 와서 바로 출발해야겠어요. 여기도 뭐 새로 건물을 올리나 보네. 휴게소도 이제 방역패스 그거 뭡니까, 큐알코드를 안 찍네요. 그냥 그냥 바로 들어가서 합니다. 코로나 감염자들이 어마어마하죠. 몇십만 명 아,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아, 무서워요. 여자친구 같이 일하는 직원분도 그 어린 자녀가 어린이집에서 감염이 돼가지고 밀접 접촉자로 해가지고 지금 출근을 못하고 있대요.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혹시 감염이 되지 않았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 증상은 없고. 아까 상차지 쪽도 그렇고 여기 하차지 쪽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차로, 편도 이 차로인 곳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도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사실 지금 육십 킬로미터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넘게 걸리거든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이제 한 사 킬로미터? 어, 이 정도만 가면은 하차지에 도착을 합니다. 분위기로 봐서는 지게차로 작업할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수작업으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내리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지게발을 옆에다 대면 제가 얘를 이쪽을 밀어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섯 개를 한꺼번에 가는 거예요. 어우, 꽤 무거워 이거. 여섯 개 하면 이제 저런 식으로 쌓아가는 거죠.
하차 마치고 나왔습니다. 뭐 막 힘들다 이런 건 아니었는데 조금 무겁다 보니까 손이 조금 가는 일이었어요. 뭐 여하튼 어 저는 하차 끝났고요. 여기 이제 네 시가 다 됐으니까 집으로 가는 짐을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코로나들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